해운대구 전체 면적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해운대 장산이다. 산은 사계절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낸다. 절정의 가을을 보내고 맞이한 겨울. 순백의 산은 그 어느 때보다 신비롭다. 그러나 식물과 동물들에게는 가혹할 뿐이다. 시련의 순간을 잘 견디고 이겨낸 생명들에게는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봄을 알리는 반가운 소리. 그 향기도 달콤하다. 봄과 함께 생명의 탄생도 시작됐다. 얼음 풀린 계곡. 도룡뇽의 알주머니가 계곡의 안방을 차지했다. 알들이 부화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그 사이 봄은 더욱 짙어진다. 비가 내리면 습지는 살아난다. 장산습지의 생명은 비가 결정한다. 다른 곳에서 물이 유입되지 않기 때문이다. 많은 비가 내리는 동안 물을 가두어 저장해 놓았다가 천천히 방류시킴으로써 계곡의 흐름을 조절한다. 산정상에 이처럼 물의 나라가 펼쳐져 있다는 사실. 여름밤이면 사랑을 찾아 빛의 향연을 펼치는 반딧불이가 살고, 물속 세상에선 도룡뇽이 봄마다 알을 낳아 새 생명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체험으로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물가에서 볼 수 있는 곤충이 산에 사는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고 개구리의 팔딱이는 모습에서 습지의 생명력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 모든 것이 장산 습지가 안고 있는 시급한 숙제다. 산은 그 모습을 지켜줄 때 사람 가까이로 다가온다. 장산이 오랜 시간 품은 신비스런 습지. 장산 습지의 비밀이 사람들에 의해 사라지고 있다. 지금 습지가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장산의 미래는 없다. 습지가 살아야 산도 사람도 건강하다. 장산 습지는 매력적인 세계 일류 도시 해운대. 그 속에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자연 친화 도시로 가는 열쇠가 될 것이다.